何を食べても美味しいです. 52번 その花は誰もらいましたか? 자, もらう라는 동사, 받다, 받다죠? くれる, あげる, 이 세 가지 동사를 일본에서는 수수동사라고 합니다. 수수 문법에 나오는 수수동사. もらう 받다, くれる 주다, あげる 주다. 그래서 자, 받다는 하나인데 주다는 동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일본어의 어려운 문법이 되죠. 반드시 하나만 있으면 좋은데 くれる 하나만 있으면 주고받다를 쉽게 할 수가 있는데 두 개가 있을 때는 뭔가 다르게 쓰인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. 그래서 나나 내 가족, 그 다음에 상대방, 또 상대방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나나 내 가족에게 무언가를 줄 때는 반드시 くれる를 사용해야 됩니다. くれる。友達が私にハンカチをくれました. 친구가 나에게 ハンカチ 하면 손수건이죠. 손수건을 くれました 주었습니다. 나는 친구로부터 손수건을 받았습니다 로 바꿀 수 있겠죠. 私は友達にハンカチをもらいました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방이 나나 내 가족에게 무언가를 주다라고 쓸 때는 くれる라는 동사를 사용한다. 상대방끼리는 예를 들어서 김상가 다나카상니 ハンカチをあげる 주다. 자, 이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. 상대방끼리 김상가 다나카상에게 손수건을 주다 할 때는 あげる라는 동사를 사용한다. 나나 내 가족이 남으로부터 무언가를 남이 나에게 줄 때는 くれる가 된다. 다나카상가 私の妹に 다나카상이 내 여동생에게 花をくれました 꽃을 주었습니다. 내 가족이 되었죠. 그래서 나나 내 가족. 또한 나나 내 가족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 나의 환경, 내 회사 동료라든지 이러한 경우도 くれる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수수동사 もらうあげるくれる。その花は 그 꽃은 누구로부터 조사는 誰に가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誰に가 근데 4번 に가 없이 4번에 から라는 조사가 들어있다면 から도 정답이 되겠습니다. その花は誰からもらいましたか? 그 꽃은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? 대답을 田中さんにもらいました. 다나카상으로부터 받았습니다. 조사 に와 から를 사용할 수 있다. 53번 문제. もう 고지.